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4월의 첫 거래일이자 2분기의 시작이었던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조금 약세였습니다. 주식시장은 나스닥만 소폭 상승하고 나머지는 약세였고요. 암호화폐 시장도 전반적으로 약세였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분위기를 안 좋게 만들었던 가장 큰 원인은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의 상승입니다. 3월 제조업 PMI가 경기 확장 국면을 나타내는 50 이상으로 나왔고 예측치보다도 높게 나오면서 경기 강세에 대한 불안감이 다시 커졌습니다. 특히 지난달까지 16개월 연속 50 이하였던 제조업 지수가 정말 오랜만에 50 위로 올라왔다는 점이 의미가 크죠. 이로 인해 채권 수익률이 크게 치솟았는데 이것은 금리 전망치의 급등을 의미합니다. 경기가 좋아서 물가가 덜 내리고 그로 인해 긴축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고질적인 불안감이 되살아난 거죠. 다만 저는 금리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데요. 지난주 나왔던 PCE 물가 지표도 이전 달들의 수치들이 상향 조정되면서 느리지만 하락 추세에 있음을 분명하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방향만 유지되고 있다면 속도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죠. 그리고 올해 선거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연준이 최근 강한 경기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정치적 압력이 있음을 암시하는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도저히 금리를 내리지 못할 수준으로 경기가 강력한 것만 아니라면 올해는 예정대로 금리 인하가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까지는 골디락스의 시나리오인 것이죠. 실제로 선물시장에서의 금리 전망치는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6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60% 이상이고 올해 금리 인하 횟수도 세 차례로 예상되면서 연준의 예상치와 부합하는 수준입니다. 시장도 지금의 상황을 위기에 가까울 정도의 뜨거운 온도로는 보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경기 강세에 대한 불안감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번 주 발표될 경제 지표들이 다시 중요해졌습니다. 지난주가 물가 주간이었다면 이번 주는 다시 고용 주간인데요. 화요일 채용 공고 건수, 수요일 민간 고용 보고서, 목요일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등 고용 관련 지표들의 발표가 줄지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이라이트는 역시나 금요일에 발표될 3월 고용 보고서죠. 시장은 3월에 비농업 고용이 7만 5천 건 줄어들고 실업률은 0.1%포인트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간당 임금 상승률도 줄어들면서 전반적으로 고용이 지난달과 비슷하거나 살짝 약해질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전망이 어느 정도 들어맞느냐에 따라 단기적인 시장 분위기가 바뀔 수 있겠습니다.
주식시장은 2분기가 시작되면서 예상했던 대로 1분기 상승했던 주식들이 강세를 재개하고 1분기 약했던 주식들이 약세를 유지했습니다. 1분기 말에 rebalancing이 끝나면서 원래 패턴으로 돌아온 것이죠. 아마 2분기도 1분기와 비슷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조만간 1분기 인도량이 발표될 예정인데요. 전망은 예상대로 그리 밝지만은 않습니다. 현재 애널리스트들의 평균적인 인도량 예상치는 43만 대에서 44만 대 수준인데요. 이것은 연초 예상치였던 50만 대와 비교하면 크게 줄어든 수치입니다. 문제는 실제 인도량은 이것보다 더 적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예상 수치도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현재는 이거보다 더 낮을 수도 있는 것이죠. 저는 41만 대에서 42만 대 정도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년 동기에 42만 2천 대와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조금 낮을 수 있다는 건데요. 만약 테슬라가 1분기에 전년 동기보다도 낮은 판매량을 기록한다면 주가에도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전년 동기보다도 판매량이 낮았던 경우는 2020년 2분기 코로나 발생 당시를 제외하고는 단 한 차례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코로나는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테슬라의 문제가 아니었죠. 하지만 이번 분기에 만약 전년 동기보다 낮은 성장률이 발표되면서 진정한 의미의 최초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 하락이 발생한다면 이것은 회사의 성장이 꺾였다는 큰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PER은 여전히 40이 넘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과 비교한다고 해도 상당한 성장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주가 성장성이 약화된다는 징조가 보인다면 주가에 결코 유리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다음 분기마저도 판매량이 크게 증가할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2025년까지는 판매량의 성장률과 마진의 개선이 어려울 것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의 승부는 사이버 트럭이 완전 양산화되고 소형차의 생산 계획이 잡히고 FSD의 글로벌 확장이 계획되고 휴머노이드의 비즈니스 모델이 보이기 시작하는 2026년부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주가는 항상 전망에 선행하여 움직이기 때문에 전망이 바닥을 치기 전에 주가는 먼저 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도 있다는 점을 상기해야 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는 통합 과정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때 전고점이었던 69,000달러 아래로 밀렸다가 다시 복귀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현재의 흐름을 결코 나쁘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단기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가격은 57,500달러까지 올라왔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4만 달러대였던 단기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간 조정을 거치는 동안 차익이 큰 투자자는 팔고 나가고 현재 가격에 새롭게 들어오는 투자자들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7만 달러 근처에서 새로 들어온 투자자들은 당연히 10만 달러나 그 이상을 바라보며 진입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가격이 조금 올랐다고 팔지는 않죠. 이런 투자자가 많아질수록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 지점에서 더 오래 또는 더 강한 조정을 받고 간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단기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 가격과는 괴리가 크죠. 또한 조정 기간과 폭도 그리 심하지 않습니다. 지지난 사이클의 경우 일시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한 뒤 한번 조정을 받았다 재상승하여 두 번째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여기서 다시 추가 조정이 있었는데요. 이때 최대 조정폭은 마이너스 30%, 조정 기간은 무려 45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최대 조정폭이 마이너스 17.6%, 조정 기간은 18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요. 여전히 과거 대비해서 조정이 그리 심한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비트코인은 3월마저 상승 마감해서 무려 7달 연속 상승이라는 기염을 토했죠. 이것은 2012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만약 4월에도 상승으로 마감되면 역사상 최초의 8개월 연속 상승이 됩니다. 근데 이런 계속되는 상승은 솔직히 조금 부담스럽죠? 한 번도 제대로 된 조정이 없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큰 조정이 올 수 있다는 불안감이 생깁니다. 차라리 지금처럼 조정을 받는 기간에 아예 확실하게 조정을 받고 가는 것도 장기적인 가격 흐름에는 훨씬 유리할 수 있습니다. 7달 연속 상승해서 한번 끊고 간다면 카운트는 다시 한 달부터 시작될 테니 심리적 부담감도 훨씬 덜하죠. 어차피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전고점 영역에서 충분한 조정을 마치고 나면 전고점을 돌파할 것이고 그때부터 진짜 강세장이 시작되는 것에는 변함이 없으니까요. 이제 막 진짜 쇼가 시작되려 하는데 이 타이밍에 팔고 나가는 사람들이 그저 안타깝기만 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반감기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사실을요. 이제 채 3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역사적인 네 번째 반감기가 곧 시작되는 것입니다. 과거 비트코인의 반감기 가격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가격들이죠. 반감기 직후에 단기적 하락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반감기 때 가격으로 두 번 다시 되돌아간 일이 없습니다. 이번 반감기가 지나고 나면 이제 현재의 가격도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역사 속의 가격이 됩니다. 이런 상황을 눈앞에 두고 무엇을 걱정하시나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조만간 시작될 강세장을 기다리면서 안전벨트 꽉 매고 편안하게 지켜보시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약했던 지난 사이클에서조차 반감기 이후 무려 8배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훨씬 더 올라야 했지만 중국의 채굴 금지와 같은 대형 악재들이 몇 개 겹치면서 상승률이 저조했죠. 그런데 이번 사이클에서는 그것의 절반인 4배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현재의 7만 달러의 4배, 28만 달러로 한화로는 김치 프리미엄까지 붙어 4억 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번 사이클이 슈퍼 사이클이란 것을 배제한 아주 보수적인 예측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이클은 그냥 사이클이 아니죠. 슈퍼 사이클입니다. 여러 가지 초특급 호재가 동시에 시너지 효과를 발생시킬 것이기 때문에 지난 사이클과 비교해서 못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시가총액이 더 커진 것을 감안해도 말이죠. 그리고 그 시작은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죠. 어쩌면 지금이야말로 이번 비트코인 슈퍼 사이클에서 가장 흥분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최고의 시간들이 펼쳐지기 바로 직전의 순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금의 이 개막 직전의 상황이 너무 빨리 끝난다면 오히려 아쉬울 것입니다. 초조해하지 마시고 앞으로 펼쳐질 슈퍼 사이클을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진짜 봄입니다. 마지막 추위도 끝이 나고 4월의 시작과 함께 봄 내음이 가득한데요. 이 좋은 계절의 입구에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들을 하고 계신가요? 걱정이 있다면 내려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은 새로운 시작과 어울리지 않죠? 밝고 긍정적인 생각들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생각들로 가득 채우고 살아간다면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